어, 이게 뭐지? 어? 이거 그건가? 도망가고 있었던 <gasps> 미친. <laughs> 아, 미친, 뭐하고 있었나 했더니 쓰브레. 잠시만. 아, 나 진짜 갑자기 드, 들어오자마자 불쾌해지네. 아! 뭐야? 아, 여긴가? 여긴가? 여기가라는 뜻인가? 아! 아, 죄송합니다. 옆, 옆집 사람. 아니, 씨, 옆집 사람 분께 죄송했네요. 어. 어? 왜 그래? 또 서운하려고 그래. 왜 그래? 또. 어, 저기 있다. 문. 미쳤다. 얼굴 미쳤네. 그냥 양심이 뒤졌네. 아, 맞다, 맞다. 여기, 여기 왔는데 또, 또, 또 해야 돼. 또 해야 돼.